성남시는 청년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 일자리 사업부터 청년지원센터 설립 등 다양한 분야의 지원을 진행 중인데요. 청년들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청년 중심의 소통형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성남시는 4일 시청 너른목 광장에서 청년 200여 명과 함께 청년 희망도시 선포식인 청소공 및 청년 토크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청년들이 만나 서로의 생각과 경험을 공유하는 행사로 일부는 청년 공연팀 비보이, 인디밴드의 퍼포먼스로 화려하게 막을 열고 청년 대표의 청년 헌장 선언을 통해 성남시가 청년 희망 도시임을 선포했습니다. 2부 청년희망 토크쇼에서는 청년들이 개인적인 고민부터 청년 정책, 경제 등 다양한 주제로 대화하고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성남시는 청년들이 자신의 생각을 제안할 수 있는 통로를 확대해 청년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귀담아 듣고 청년들에게 필요한 정책을 실현하는 데 최선을 다할 방침입니다.